안녕하세요. 급등주식회사에서 테마주를 쓸어담는 남자 청소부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특수건설입니다. 어, 이 종목 제가 왜 갑자기 들고 왔느냐면 일단은 이번 주 어, 장 마감 근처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최근에 갑자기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했죠. 이런 구간들, 이런 구간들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고요. 어, 일단은 원인은 하나입니다. 이게 어, 대선 정책 관련해서 이 테마로 들어갈 가능성이 아주 높은 종목입니다. 어, 일단 자세히 설명하기에 앞서 어, 지금 보고 계시는 어, 이러한 정책 테마 어, 유월까지는 지속적으로 이 테마들이 집중 조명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런 준비된 종목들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 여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삼일팔 구오육삼 이 번호로 어, 지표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남은 종목들 한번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지금 투자에 사용하는 이 지표도 무료로 같이 보내드리니까요. 어, 궁금하신 분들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특수건설로 돌아가서 어, 일단 이 종목이 무슨 종목이냐 말씀을 드려야겠죠. 사대강, 사대강과 관련된 종목입니다. 정확하게는 사대강 복원과 관련된 종목이고요. 자, 이 종목을 왜 우리가 이 시점에 봐야 하느냐. 음, 일단은 홍, 홍준표 대구시장이 어, 조기 대선 출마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언론 매체에서는 관련 내용 쏟아내고 있고요. 어, 다음 주, 어, 한 내일 모레 정도 발표를 하겠다고 하고, 음, 정확한 정책은 이번에 집필한 책이 있어요. 어, 집필한 책에 본인의 대선 공약을 적어놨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책도 한번, 어, 시중에 풀리는 대로 제가 한번 읽어보고 관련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홍준표 이분과 특수건설이 무슨 관계냐 물어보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일단 이게 최근에 대구시장 출마할 때 제시한 칠 대 비전인데요. 아, 여기 보시면 금호강 그리고 낙동강, 자, 이런 강과 관련된 정책들 많이 나오죠. 어, 일단은 이쪽, 음, 정당에서 이전에 밀었던 사업이 뭡니까? 사대강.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사대강 사업을 지금은 실패한 사업으로 보지만 이 정당 입장에서는 이거를, 어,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끌어올릴 것 같거든요. 어, 이유는 행정수도 이전하는 것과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행정수도를 이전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 뭐 여러 가지 요인도 있겠지만 이 중에 하나가, 음, 이 수도 이전을 최초에 발표를 한 게 노무현 대통령이거든요. 이 노무현의 유지를 잇겠다. 어, 정치적으로 아마 이런 판단들을 하고 있지 않은가 싶어요. 어, 이 유지를 잇는다는 건 어, 유권자들, 유권자들의 마음을 얻게 되죠. 이분을 지지했던 유권자들의 마음을 얻게 되면 그게 곧 표로 돌아오거든요. 표심이라 그러죠. 유권자들 마음, 표심, 표심이 돌아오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가. 어, 그렇기 때문에 반대쪽 정당에서는 음, 사대강, 사대강과 그리고 아마 이분도 출마를 할 것 같거든요. 오세훈, 이분도 강과 연관이 많은 분이죠. 이런 분까지 출마를 하게 되면 이 강에 대한 정책들 상당히 많이 나올 걸로 보여지거든요. 홍준표 대구시장도 금호강, 그리고 낙동강, 어, 이런 강과 관련된, 그리고 뭐 수질 개선과 관련된 문제를 지속적으로 계속 말씀을 하셔왔으니까요. 자, 그런 상황에 우리는 어, 사대강에 조금 집중해 볼 필요가 있다. 자, 그렇다면 원래 이 사대강 관련해서 대장주는 따로 있습니다. 사실 어, 이화공영이라고요. 들어본 분들 계시죠? 이화공영이 원래는 대장주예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특수건설은 어, 이인자라고나 할까요? 아무튼 뭐 그 정도 위치에 있는 종목이고 대장은 이화공영입니다. 자, 그런데 저 이화공영이 어, 지금 거래 정지 상태예요. 상폐 예고돼 있고 기업 회생 들어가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일 인자가 사라지면 호랑이가 없으면 누가 왕입니까? 여우죠. 이 여우 누구겠어요? 특수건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뜬금없이 이번 주에 갑자기 주가가 급등을 하고 있다. 어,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특수건설 같은 경우에 뭐, 뭐 영업이익이나 실적 이 부분도 많이 개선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뭐 나쁜 기업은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특수건설, 어, 다음 주부터는 어, 반드시 지켜보셔야 돼요. 이거 급등 나옵니다. 일단은 홍준표 씨와 관련된 종목 중에 하나, 경남스틸. 경남스틸은 이미 상한가로 직행을 했죠. 이번 주에. 다음 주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남은 종목들을 찾아야 됩니다. 남들이 아직은 발견하지 못한 종목 혹은 발견했지만 어, 전반적으로 급등까지는 아니고 어, 상승만 하고 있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 반드시 캐치를 하셔서 어, 주말간에 해당 종목 한번 파악해 보시고 월요일부터는 포지션 잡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장 초반에 갑자기 상한가까지 쏘는 경향도 있어요. 어, 유월에 조기 대선이 있기 때문에 음, 앞으로 한 달 정도는 이런 정책 테마주, 전, 정치인 테마주들 시장에 집중 조명을 받을 것 같고요. 지금 시장 상황도 그래요. 딱히 어, 테마가 없다. 제가 이전에도 항상 말씀을 드렸었지만 어, 그래서 보통은 최근에 뭐 쏠린 거 보면 우크라 재건, 우크라 재건 아니면 알래스카 엘엔지 이런 부분으로 조금 시장의 집중이 많이 흘러갔었거든요. 근데 이거 둘 다 지금 시들시들한 상황에서 어, 이런 정치인과 관련된 정치 정책과 관련된 이런 테마주들, 음, 이게 만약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홍준표 대구시장이 집필한 책, 그 책이 발간이 되고 거기에 어, 뭐 이 강과 관련된 내용 나온다. 그럼 저는 바로 그날 상한가 간다고 감히 예측을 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호랑이가 사라져서 어, 사대강 관련 대장주가 되어버린 특수건설 이 종목 반드시 살펴보셔야 됩니다. 어, 이번 연도 손실이 좀 많으셨던 분들은 이런 대선 테마주 나오는 게 어, 정말 호재거든요. 이런 기회가 얼마 없습니다. 이게 뭐 매달 진행하는 것도 아니고 대선이라는 게 매해 돌아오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 몇 년에 한 번 돌아오는 이 잔치 대선 테마 반드시 들어가셔서 공부하셔서 수익 보시는 어, 그런 일들 모두에게 일어났으면 좋겠고요. 저도 다음 주부터는 이 특수건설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으니 여러분도 어디까지 상승할지 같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번 주말은 이렇게 정책 관련된 테마주들, 어, 시장에서 아직 유명하지 않은 남들의 조명을 아직까지 받지 못한 테마주들 어, 계속해서 소개 영상으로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까요. 어, 이런 거 여러분들 다 챙겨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 구독 반드시 눌러주시고, 자, 저는 그럼 지금 종목들 보느라 아주 정신이 없어요. 어, 다음 종목에 특수건설보다 조금 더 좋은 종목들 어, 들고 오는 걸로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구독 꼭 남겨주시고 어, 그리고 힘내라고 댓글도 한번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